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순절은 재의 수요일에 시작해서 여섯 번의 주일을 빼고 고난주간 마지막 토요일에 사순절이 끝나며 주일은 사순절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주일을 사순절에서 제외하는 이유는 매 주일은 작은 부활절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고 기념해야 하기 때문에 제외합니다. 사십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 숫자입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 사십 일간 시내산에 있었고 엘리야가 사십 일 동안 호렙산에서 기도했으며 특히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성경에서 특별한 기간인 이 사십 일은 회개와 절제, 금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기억하고 부활을 준비하고 자신의 신앙을 성찰하는 시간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사순절을 지키고 기념하라고 말씀하지는 않았지만 교회의 전통으로 초대교회부터 지켜왔습니다. 일 세기 기독교 공동체의 글에는 부활절 전에 금식하였다고 기록되고 있고 세례를 받기 전 회개하며 준비하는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 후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에서 사십 일이라는 기간을 결정하여 지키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세례를 받기 위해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였으며 그런 회개의 표식으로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썼습니다. 이런 관습이 훗날에 물에 적신 재를 이마에 십자가를 그리는 예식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이 시작되는 날이 재의 수요일이라는 명칭을 갖게 된 것입니다. 재는 성경에서 일반적으로 회개와 관련되어 등장합니다. 재를 바르는 이유는 회개와 슬픔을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재를 뒤집어 뿌림으로 인간의 죄와 유한함 그리고 인생의 무상함을 인식하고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용서와 도우심을 구하는 의식으로 받아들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사순절은 준비의 기간입니다. 회개와 참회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사순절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며 부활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고 우리 자신을 부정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는 시기이며, 사순절은 영적 훈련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초대교회의 전통을 따라 우리도 금식을 하거나 집중적인 기도와 묵상을 통하여, 그리고 섬김과 나눔을 통한 영적 훈련을 통하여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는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금식하시고 시험을 받으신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시험이 무엇인지, 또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시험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그 유혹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묵상하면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그 십자가의 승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복음을 믿으면서 한층 더 성숙한 신앙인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사순절에 가장 널리 알려진 영적 훈련은 바로 금식입니다. 여기서 금식은 식사를 거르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금식은 기도로 연결되어야 하며 금식을 통한 기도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한 끼의 식사나 하루의 식사를 거르는 것만이 금식이 아닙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기호식품에 관하여 금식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일정 시간 동안 자신이 즐겨하는 어떤 행위들에 대하여도 금식할 수 있습니다. 외식을 줄이거나 취미 활동을 줄이거나 전자제품의 사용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확보된 시간과 재물을 통해 어려운 이웃을 섬기는 일에 사용할 수 있으며 하나님과의 시간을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거창하게 금식을 하거나 하루 종일 기도하는 그 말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에게서 하나님께로 초점을 되돌리는 것입니다. 걸으면서 기도하고 기도한 것을 노트에 적거나 하나님에게 혹은 누군가에게 감사의 편지를 적는 것도 아주 중요한 영적인 훈련의 방법입니다.
우리의 관심이 나를 벗어나서 이웃에게 향할 때 우리가 절제하며 했던 금식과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라고 하니까 혹은 다른 사람들이 하니까 사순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초대교회의 정신을 본받아서 사순절을 지킴으로써 또한 영적 훈련에 참여함으로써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에 동참하고 부활을 준비하는 사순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참회와 회개를 통해서 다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기도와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며 이웃을 섬기고 나눔으로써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몸소 실천하는 사순절이 되어서 올 한 해 다가오는 부활의 기쁨을 더욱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